뉴시스에 따르면 십사일 오늘 날씨도 폭염이 이어질 것으로 보인다. 경기 동부와 강원 등 일부 지역에서는 소나기가 올 것으로 관측됐다. 기상청은 이날 경기 동부, 강원 내륙과 산지, 충청권 내륙, 경상권 내륙에 소나기가 오는 곳이 있겠다며 이 지역에서는 돌풍과 함께 천둥 번개가 치는 곳이 있겠으니 안전사고에 주의가 요구된다고 예보했다. 이어 최근 많은 비로 약해진 지반에 강한 소나기가 내리면서 큰 피해가 있을 것으로 보인다며 하수구 붕괴나 침수사고 등에 충분히 대비해야 한다고 밝혔다. 낮 최고기온은 삼십오 도까지 올라가면서 무더울 것으로 예상된다. 아침 최저기온은 이십이에서 이십육 도, 낮 최고기온은 이십팔에서 삼십오 도가 되겠다. 주요 지역 아침 최저기온은 서울 이십육 도, 인천 이십오 도, 수원 이십오 도, 춘천 이십오 도, 대관령 이십 도, 강릉 이십사 도, 청주 이십육 도, 대전 이십오 도, 전주 이십오 도, 광주 이십오 도, 대구 이십오 도, 부산 이십오 도, 제주 이십칠 도다. 낮 최고기온은 서울 삼십이 도, 인천 이십구 도, 수원 삼십이 도, 춘천 삼십삼 도, 대관령 이십팔 도, 강릉 삼십이 도, 청주 삼십삼 도, 대전 삼십삼 도, 전주 삼십삼 도, 광주 삼십이 도, 대구 삼십오 도, 부산 삼십일 도, 제주 삼십이 도다. 기상청에 따르면 여섯 시 현재 전국 지역별 기온은 강릉 이십사 점 팔 도, 경주시 이십삼 점 삼 도, 광주 이십육 점 사 도, 구미 이십삼 점 구 도, 군산 이십육 점 일 도, 김해시 이십사 점 구 도, 대구 이십오 점 팔 도, 대전 이십오 점 사 도, 목포 이십육 점 육 도, 부산 이십오 점 이 도, 서울 이십육 점 이 도, 세종 이십사 점 육 도, 수원 이십육 점 이 도, 여수 이십육 점 오 도, 울산 이십오 점 삼 도, 인천 이십육 점 칠 도, 전주 이십육 점 육 도, 제주 이십칠 점 구 도, 창원 이십오 점 육 도, 천안 이십삼 점 사 도, 청주 이십육 점 육 도, 춘천 이십사 점 팔 도, 충주 이십사 도, 파주 이십삼 점 오 도, 포항 이십육 점 이 도 등이다. 공기질은 원활한 대기 확산으로 전 권역이 좋음 물결표 보통 수준일 전망이다.
한국환경공단에 따르면 다섯 시 현재 전국 시도별 미세먼지 피엠 십 시간 평균은 서울 이십육, 부산 십이, 대구 십사, 인천 이십오, 광주 팔, 대전 십오, 울산 십이, 경기 이십칠, 강원 이십육, 충북 이십사, 충남 십오, 전북 십일, 전남 십삼, 세종 십구, 경북 이십삼, 경남 십육, 제주 십일 등이다. 김명수 리포터의 탑스타뉴스 점 씨오 점 케이알.